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유난히 뜨거운 소식들이 연이어 터져나와 팬들의 이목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한쪽에서는 트로트계를 뒤흔든 미스터 트롯스타 이찬원과 관련된 논란, 그리고 다른 쪽에서는 정동원의 야심찬 새 앨범 소식이 동시에 전해지고 있죠. 사실 각기 다른 이야기거리 같지만 두 사건 모두 음악계가 얼마나 다이내믹하게 움직이고 있는지, 그리고 그 뒤에서 벌어지는 흥미로운 인물 드라마를 엿볼 수 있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저희가 직접 취재한 내용을 바탕으로 조금 더 깊숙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떠들썩한 이슈의 중심에 선 건 이찬원과 관련된 소문입니다. 최근 에스엔에스와 일부 팬 커뮤니티에서 진달래가 케이비에스 사옥에 찾아가 이찬원에게 무릎 꿇고 부탁했다는 이야기가 확산된 것이죠. 진달래라는 이름 어딘가 낯설지 않으시나요? 과거 미스트로트 이 출연 도중 학교폭력 논란이 터져 하차하게 된 인물로 이후 그녀의 행보는 사실상 전면 중단되어 버렸습니다. 그런데 이 익명의 소식통에 따르면 진달래가 방송 복귀를 위해 이찬원에게 도움을 청했다고 하니 사람들은 충격을 금치 못하고 있어요. 소문이 전하는 바에 의하면 진달래는 이찬원이 케이비에스에서 특집 방송 촬영을 진행한다는 사실을 듣고 곧장 사옥으로 찾아갔다고 합니다. 그리고 무릎까지 꿇으며 내가 다시 연예계에 복귀할 수 있게 도와달라고 울며 호소했다는 겁니다. 이 대목에서 많은 이들이 과연 사실일까라고 의문을 품었지만 일단 이야기는 무섭게 퍼져나갔습니다. 이찬원이 어떤 반응을 보였는지 도 궁금증을 부추겼는데 소문상으로는 이찬원이 너무 놀랐고 곧바로 거절했다고 합니다. 그가 팬들과 대중의 신뢰를 끈 지금 학교폭력 논란에 연루된 인물과 엮여 불필요한 오해를 만들고 싶지 않았다는 거죠. 팬들 역시 이찬원의 선택이 옳다며 그를 지지한다는 분위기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물론 이 모든 이야기가 어디까지 가 사실인지 확인되지 않은 부분도 많습니다. 익명 에스엔에스 계정에서 나온 폭로라거나 내부 직원이라는 출처가 명확치 않아 그냥 루머 아니냐는 의견도 나옵니다. 그럼에도 진달래가 실제로 이찬원을 찾아갔다면 학교폭력 논란 이후 갈 곳을 잃은 그녀의 절박함이 엿보이는 상황입니다. 일각에서는 돌아올 때 오더라도 본인이 먼저 진정성 있는 반성이나 피해자에 대한 사과가 우선되어야 한다며 이찬원에게 부탁하기보다 자신이 책임져야 할 문제가 아니냐고 지적하기도 합니다. 아직 이에 대한 공식 입장은 없지만 이 사건이 음악계에 잔잔치 않게 파문을 일으키고 있는 건 분명해 보입니다. 그렇다면 이와는 별개로 이번엔 분위기가 완전히 다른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바로 가수 정동원이 새 앨범 tracklist를 공개하며 컴백을 공식화했다는 소식인데요. 정동원 하면 어린 시절부터 트로트계의 신동으로 유명세를 탔고 미스터 트로트 무대에서 눈부신 활약을 펼친 바 있죠.
이후에도 예능, 뮤지컬 각종 행사에서 맹활약하며 폭넓은 팬층을 확보했는데 이번에 정규 앨범을 내놓는다는 소식은 팬들에게 큰 선물이나 다름없습니다. 앨범 제목은 그리움. 아낌없이 주는 나무라고 전해지는데 제목에서부터 뭔가 감성 어린 울림을 기대해봐도 좋겠습니다. 소속사 쇼플레이 엔터테인먼트가 공개한 tracklist에 따르면 더블 타이틀곡 잘가요 내 사랑과 물망초를 필두로 총 열두 곡이 수록되었다고 해요. 곡마다 작사 작곡진이 호화롭게 구성되어 있어 그 완성도를 더욱 기대하게 만듭니다. 특히 더블 타이틀을 담당한 조영수 작곡가는 히트 메이커로 손꼽히는 인물이라 기존 팬들은 이건 믿고 듣는 곡이겠구나라고 벌써부터 반색 중이죠. 또한 이번 앨범에는 정동원의 색소폰 연주가 담긴 할아버지의 색소폰 그리고 미스터트롯 결승전에서 선보여 큰 화제를 모았던 누가 오나요? 천개의 바람이 되어의 오케스트라 버전 등이 포함된다고 합니다. 사실 정동원의 색소폰 실력은 이미 방송을 통해 확인된 바 있었지만 정규 앨범에 직접 연주곡이 수록된 건 한층 더 깊어진 음악 세계를 보여주는 신호라 할 수 있겠죠. 발라드, 트로트, 크로스오버 등 다채로운 장르가 섞인 구성이니 듣는 이들의 귀호강이 확실히 예고됩니다. 정동원은 그간 티저 영상을 통해 소년미와 성숙함을 동시에 발산하며 팬들을 설레게 하고 있습니다. 십이 일에는 하이라이트 메들리가 그리고 십사 일과 십육 일에는 뮤직비디오 티저가 순차적으로 공개된다고 하니 컴백이 임박했다는 사실을 느낄 수 있죠. 최종 앨범 발매일은 십칠 일 오후 여섯 시. 팬들은 이 날짜를 다이어리에 써놓고 손꼽아 기다린다고 하니 발표 직후 음원 차트 상위권을 차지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입니다. 결국 두 가지 이야기를 종합해보면 현재 트로트계를 둘러싼 분위기는 참으로 다채롭습니다. 한쪽에서는 이찬원과 진달래 관련 루머가 뜨겁게 오르내리는가 하면 다른 한쪽에서는 정동원의 앨범 발매가 팬들의 마음을 들뜨게 만들고 있으니까요. 어떤 사건은 씁쓸한 논란을 담고 있고 다른 사건은 한창 피어나는 젊은 예술가의 열정을 담고 있습니다. 그만큼 트로트라는 장르가 과거의 중장년층 취향을 넘어 다양한 스펙트럼과 화제를 품고 있다는 뜻이기도 하죠. 또한 두 사건 모두에서 느껴지는 건 스타들에게는 진정성과 음악성 그리고 이미지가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점입니다. 이찬원의 경우 대중에게는 언제나 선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선배님 같은 존재로 비춰져 왔기에 학교 폭력 스캔들에 휘말린 진달래를 돕는다는 것만으로도 위험부담이 크다는 지적이 있습니다. 반면 정동원은 자칫 어린 아이돌로 보일 수 있는 나이지만 직접 악기를 연주하고 다양한 장르에 도전함으로써 음악성을 한층 높이는 길을 택했죠.
두 사람이 각각 보여주는 행보는 전혀 다르지만 모두 한국 트로트계를 더욱 흥미롭고 다채롭게 만들고 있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시청자나 팬 입장에선 이 모든 걸 지켜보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그저 무대만이 아니라 무대 뒤에서 일어나는 작고 큰 사건까지도 우리에게 흥미로운 이야기거리가 되니까. 진달래가 정말 무릎까지 꿇었는지, 이찬원이 어떤 마음으로 거절했는지 진실은 명확히 알 수 없지만 확실한 건 트로트 스타들의 행보 하나하나가 엄청난 관심을 불러일으킨다는 사실입니다. 정동원의 앨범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아직 음원이 나오지도 않았는데 tracklist 공개만으로 각종 커뮤니티가 술렁이고 있으니 말이죠. 결국 결론은 한국 트로트계가 앞으로도 계속 커다란 변화와 스토리를 만들어낼 것이며 그 중심에 이찬원, 정동원 그리고 그 외에 많은 가수들이 있을 거라는 사실이겠죠. 한편으론 어떤 논란이든 시간이 지나면 결국 음악으로 평가받는다는 말을 떠올리게 됩니다. 이찬원이든 진달래든 정동원이든 궁극적으로는 자기 음악으로 대중을 설득하고 사랑을 받아야 지속 가능한 길을 걸을 수 있을 테니까 시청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찬원과 진달래 사이의 소문은 과연 진실일까요? 정동원의 새 앨범은 정말 역대급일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알려주시면 서로의 의견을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소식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이런 생생한 소식들을 전해드리기 위해 저희는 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함께 지켜보면서 트로트계가 앞으로 또 어떤 놀라운 에피소드로 우리를 즐겁게 해줄지 기대해봅시다. 감사합니다.